아, 나 씻어야 되는데. 아, 오늘 방송 일단 쓱 여기까지가 맞나 사실. 아, 아 쓱 좀 자야겠다. 오늘 레디? 오늘 레디? 오늘 레디? 오늘 레디? 그럴까? 두 판 이기면 레디 하나? 보자 한번. 어? 그렇네. 두 판 이기면 레디네. 오케이. 느낌 왔어. 또 똑똑똑똑 앙똑똑.
대현님 어차피 다시 하게 해요, 이거.
아, 그래요? 똑똑똑똑똑 앙똑똑. 어, 다시 하기 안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맞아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디오분이 다찔 하셨나?
예.
일단 친추 넣을게요, 제트님.
네? 네.
너무 멀어.
그 네온님.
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에?
똑똑똑똑똑 앙똑똑.
바람이 뭐
아, 이거를 이거
저요?
하자, 하자. 아, 제발.
그래 그래 그래.
아, 얘들아.
저 세이지인데. 아,
어.
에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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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포
근데 저 그냥 F, 에프 식스 누를게요.
아니야, no no no.
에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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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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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아 빨리 놓쳐 놓쳐.
아, 제발. 아, 아니.
아니 아 뭐야 아니 씨. 롱사로 빠져 롱사로 빠져 그냥. 아, 마샬이라서 안 해서 해야 되겠다. 안 해서 해야 되겠다. 제트 잘하는데? 하나 더 일 듯, 하나 더 일 듯.
이동 준비 완료.
어? 뭐야? 제트님 뭐 프로게이머예요?
네.
뭐야? 존나 잘하네.
재밌게 하.
프로 지망생이긴 해요.
프로 지망생이라고요?
합시다.
존나 잘하는데? 뭐야?
감사합니다.
Nice.
조심해.
A long 하나. 나이스. 피닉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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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너무 좋은데? 뭐야? 뭐야 얘들아? 어? 뭐야 씨발. 왜 이렇게 잘함? 님들?
이 판은 뭘 해도 이게.
살아 살아 살아. 내가 다 잡아줄게 garage 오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윈도우.
그냥 나이스.
안 됐지만 우리가 친구 사이는 아니잖아.
똑똑똑똑똑 앙똑똑.
어, 엎어주세요. Oh my god, 오늘 뭐야, 이번 판.
미나더 미나더 미나더. 에이 삐가자 삐가자 삐가자. 워크 워크 워크.
나이스 오메.
나이스 샷. 야, 왼쪽에 스모크 있어.
벽 올라간다.
에이컨 둘 에이컨 둘 에이컨 둘 에이컨 둘.
에링 C 하나임, C 쪽 하나임.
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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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컨 비로 시컨 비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살아 살아 살아. 대시 있어 어차피. 아이구야. 하하하하하하하. 야, 오늘 뭐 되는 날이냐?
위치
오늘 되는 날이야? 뭐야 이거?
아, 내가 궁 해줄, 내가 내가
용도 나와.
왜 이래?
내가 궁 쓰고 A쪽 롱으로 가.
진짜 되는 날인가 보네. 개추! 안 끝내고 했다고 생각하길 잘했어. 아니 뭔 말이야. 안 끝내길 잘했어. 어.
내 미소로 오해하지 말라고.
야, 그냥 꽁승인데 이거?
저지라도 유청할.
똑똑똑똑똑 앙똑똑.
대치 요런님 보세요. 천천히. 님들 제가 오퍼로 잡아줌.
Heaven, heaven, heaven.
Heaven 봐줄게 봐줄게.
저 뒤로 빠르게.
Heaven 왔어요.
얘 heaven 많아.
사이트 in.
사이트 heaven들 낙하 사이트 사이트.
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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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카.
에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장전. Nice.
오. 엉똑똑똑똑 앙똑똑.
커버 좋았다.
제트님 아니 제트님 아니다.
형 이번 판 내가
치, 일단 친 일단 친추할게요.
네, 네. <laughs>
저는요, 저는요. 네, 저는요.
아, 넌 몰라.
이빨. 아,
오오오오오오오오. 아니 우리 팀이 나갔었었는데 상 이제는 상대팀이 나가니 뭐야 게임 왜 이래?
창문 네, 제트.
그냥 이거 레디언트 가라는 거네 이건?
형 이거 형 형 뺑 이거 뺑 아껴봐. 내가 뺑 했어.
저 레디언트 좀 갈게요 그럼 라이엇.
아 오케이.
절 초월자까지 떨구고 이렇게 들었다
아들점 할 줄 모르겠네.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놨다 하시는 거 있기 없기.
미안.
없다 이번에.
이거 제가
이번에
A 롱클. 야 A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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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이거. A 인포를 아예 안 따. Heaven 봐줄게 heaven 봐줄게 heaven 봐줄게.
시야 차단.
어 위 위.
네 패배.
응.
뺑가 좀 뺑가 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충전해야 돼.
맛있땅.
이건 뭐 레디언트를 가라는 거네. 서렌 안 친한 상대 서렌? 아 이거는 뭐. 아 이렇게 했을 때 서렌 치면 레전드.
혹시 셰리프 스킨 있음? 야무진 거
대기했다가 서렌 딱 서렌 서렌 끝났어.
안 돼. 뭐예요?
아 서렌 안 치네.
아,
이름이 뭐라고요? 제트씨?
저 세레나요, 세레나.
아 저의 저의 세레나데라고요?
<laughs>
신 사람 하셨나봐. 내 거라니까?
내 거 이러네. 아야 꺼져 꺼져. 아이씨.
아니, <laughs> 아니 커플 아니, 아니 억울한데?
제트. 아 씨발이래. <laughs> 형주. 아 씨발 존나 웃기네. 판 뭐 맛있게 이겼고 단판 단판 생각하면 되겠구만. 야 이거 너무 너무 턴다. 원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진짜로 발로란트 짬이 얘기해줍니다. Nice. 잡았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섯 발 다섯 발.
스파이크 설치.
아, try 너무 아쉽다.
아 이걸 장전. 아유.
장전 안 했어.
장전을 그러니까 이걸 안 하면 안 되지.
준비해.
어떻게든 몰아가려고.
아니야 그게 아니라 나였으면 어떻게 하냐. 잡지. 잡은 것까지 진짜 최고였어. 근데 이제 빠지면서 살짝 시티 쪽으로 걸으면서 장전. 그럼 예예.
아니 근데 이게 애초에 이 그 B 사이트에서 그 나가가지고 체임버한테 가는 게 조금 아쉽네요.
그건 맞는데 이제 제가 저 상황이었으면 이제 바로 뒤로 천천히 물러나면서 장전 다시 하고 어차피 얘네
장치 준비 완료.
예, 예, 제가 제가
쫄타는 거.
네, 이번 라운드를 집중하기 원합니다.
체임버였잖아요. 제가 체임버였잖아요. 애초에 그 peeking 안 하고 이제 저랑 같이 같이.
<laughs> 싸려? 그딴 건 없어. 어.
아,
아,
아 이번 판 님들 왔어요.
이번 라운드 딱 믿고 한번 이기자.
이번 나 mid 전진 딱 나왔잖아.
오케이.
위치 좋고.
내가 C info 따줄게. 아 아니다.
나 창문 쬐고 날게.
이런 이빨.
어? 아 헤드헌터 아낄걸.
뒤에 있는 내가
아 wall shot으로 막으면 진짜 유튜브 각이라서 내가 일부러 진짜 쌌다.
적 발견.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씨발 뭐야? 버그 걸린 줄 알았어. 가만히 있길래 무슨 어?
A 간다.
인터넷 끊겼나?
A 한 명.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따라줘 짤. 지지.
나이스 지지.
이제
수비팀
자, 아 막판이네.
예.
레전드 가는 노 삽션 미안하다. 올해가 털어드릴게 됐네. 비링크원.
드릴링.
와 이거 리, 지린다 화살.
로.
몰라. 아니 저 잡았어.
십 초 남았습니다.
잘 가시고. 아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아 까비.
아, 아, 아. 아, 레디언트를 가는 막판이 좀 빡세구만. 레디언트 가는 막판이 좀 빡세. 하지만 난 이것도 이겨내는 남자.
남았습니다.
Nice. Good. 좋았다. 적당히 잘하라고. 우리 팀 적당히 잘하라고. 마지막 이 판 이렇게 버스 탈 순 없다.
어, 이 형 레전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지금까지 다 캐리하고 올라왔고 이 판 살짝 못하는 거고.
뭐야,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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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가까이 가까이. 나이스. 와. 클로이 클라 이게
익승이 궁 안 써도
마켓 보는 중.
빨리 새끼들아.
나이스.
아 취약 뭐야 씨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나이스.
나이스.
공격팀 승리.
세 오늘 아니고 오늘 살짝 콩 팀을 잊었네. <laughs> 아 확인을 해볼까? 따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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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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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라디라다. 제스. 으아! 이제 아섭 레디가 나라고요? No no. 아섭 레디입니다. 저의 전적을 지금까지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의 전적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하루만에 이백 점 이상을 올린 사나이. 사실 저에게 레디언트는 그냥 가는 티어예요. 기쁘지 않습니다.
근본 레디언트인데 불멸에서 허우적 허우적 되겠습니까? 되겠냐고. 짜스! 나는 바로 박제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 바로 돌려. 가. 구독 누르셨나요? 안 누르셨다고요? 나는 약탈자.